한마음 대동강 변함없이 저기 있느냐 모란 홍아 네 모양이 그립구나. 철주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수식을 물어본다. 한마음 대동강 대동강 보병로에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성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게 기다지도 없을 소냐. 썼다가 찢어버린 한마음 대동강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로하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. 전라도에서 탑 찍어불고 한국에서 탑 찍어불고 하와이로 탑 찍으러 온 송가인이여라. 아이고, 꽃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환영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잘 오셨죠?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많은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더 분위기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이번에는 용두산 엘레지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용두산아, 용두산아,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내려 언약하네. 한 계단 두 계단 154계단 가네. 사랑 심어 다져놓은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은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 운다. 그리우던 154계단 가네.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려 자기꾸란 나는 꽃 피던 용두산. 아, 용두산 레이비치. 감사합니다. 하와이에 와서 물놀이를 어떻게 했던지 목이 좀 갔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또 이어서 다음 가수를 소개할 텐데요. 진짜 예뻐요. 예쁘고 감성 폭발. 누굴까요? 그렇죠. 홍자 씨를 소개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큐피트 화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된 날, 또다시 운명의 페이지는 넘어가네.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? 말도 못하고 한없이 애타는 나의 눈짓들, 세상이 온통 그대의 하늘로 변해버렸어. 우리 사랑 연습도 없이 벌써 무대로 올려졌네. 생각하면 덧없는 꿈일지도 몰라, 꿈일지도 몰라. 하늘이여 저 사람 언제 또 갈라놓을 거요. 하늘이여 간절한 이 소망 또 외면할 거요. 그 남자 사랑하게 해줘요. 나 당신 사랑하게 해줘요. 오! 사랑하게 해줘요.
<laughs> 뭐라고요? 네, 인사하려고 했어요. 여러분, 알로하! 정식으로 인사 올릴게요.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의 그녀. 누구게요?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홍자입니다. 와, 정말 하와이에 이렇게 와서 우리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미스트롯을 보기 위해서 많이 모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미주 투어에서 두 번째로 온 곳인데요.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좋은 무대를 가져볼까 하는데 우리 또 미스트롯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아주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실 테고 하와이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도 계실 텐데요. 홍자가 생각해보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서 인사를 올리고 싶었어요. 우리 여러분들, 동포 여러분들께서 우리 또 한국인으로서 또 그리고 외국의 타국에 와서 정말 열심히 사셨고 또 좋은 이미지로 또 열심히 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또 우리 여러분 덕분에 정말 편하게 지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홍자가 인사 올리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네, 저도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<laughs>